네, 안녕하십니까. 자바 세 번째 시간인가요? 세 번째 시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한번 크게 보이고, 네, 계속 같은 옷인 것 같지만 계속 갈아입고 있어요. 네. 피드백을 해보니까 아니 얼굴 사실 보일 필요 없잖아요. 근데 얼굴에 뭐 포커스가 잘 안 맞는다 뭐 그래가지고 캠 이것도 새 걸로 바꿨어요. 더 좋은 걸로. 더 좋은 걸로 바꾸고 마이크도 훨씬 더 좋은 걸로 바꿨습니다. 예. 스테레오로 녹음할 수 있는 것도 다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들으시는데 뭐 더 좋을라나? 근데 제 얼굴 봐서 뭐예요? 그죠? 예. 뭐 제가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잘생겼으면 모를까. 그리고 제가 질의응답 같은 거 많이 받아봤는데 설치 과정에 문제 있거나 뭐 이런 친구들 이렇게 했는데, 이게 글로 하는 건 어쨌든 한계가 있더라고요. 한계가 있어가지고 제일 좋은 거는 영상 제가 다운받은 거, 아니, 다운받았대. 제가 보여드린 거 그냥 그대로 하시면 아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설치를 굳이 해야 되냐라는 질문도 있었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설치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실제로 이제 우리가 10월 중순인가? 그때 대면 강의 있잖아요. 언제였지? 대면 강의 언제였죠? 대면 강의 날짜 잡혔어요. 10월 몇째 주였던 것 같은데. 예. 아이, 이런. 뭐야. 어? 왜 정년 출장 안 하잖아. 안 하는데 왜 이거 공지사항에 왜 해놨대? 학사 안내를 봐야 되나? 하여간 우리 그 뭐야 어딜 봐야 있는 거야? <laughs> 중요한 공지는 제일 위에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가? 알겠네요. 우리 2학년이잖아요. 이때잖아요. 10월 26일부터 13일까지 3주간 이때 수업을 하는데 이때 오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예. 이때 오셔서 하셔도 되니까 그때 보시면 되고, 보시면은 평가 방법이 50% 50%잖아요. 성적 잘 줄 예정입니다. 예. 성적 잘 드릴 예정이니까 너무 좀 걱정 마시고. 자, 어쨌든 가위바위보 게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 뭐 줄여도 되겠죠? 봐서 뭐예요? 예. 오늘은 드디어 문법을 시작합니다. 문법을 하는데 문법은 요거 두 개가 다예요. 요거 두 개가 다고, 실제로 내가 프로그램을 짜는 데 있어서 좀 익숙해졌다. 그럼 스위치문을 대부분 좀 많이 써요. if문보다는 스위치문을 위주로 많이 씁니다. 이 두 개의 뭐 차이점이 있냐 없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좀 더 프로그램, 그러니까 나중에 중간고사 어쨌든 우리가 비대면으로 치잖아요. 근데 대면으로 치면은 사실 시험 문제 낼 게 많아요. 대면으로 시험 치면은 이제 프로그램을 짠다든가 뭐 그렇게 프로그램을 짜는 걸로 해가지고 문제를 내면 되는데, 아, 이게 좀 고민이 좀 있어요. 자, 어쨌든 오늘 이 문법, 선택문인데, 선택문 문법과 오늘 사실 제가 여러분들 수업 여러분들 더 알차게 하려고 이 펜마우스도 샀어요. 펜마우스. 예. 번쩍번쩍거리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 보이세요? 움직이는 거? 마우스 포인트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예. 했는데, 아, 이거 참 비싸기만 하고 잘 못 쓰겠어요. 자, 보세요. <laughs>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laughs> 참 마우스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돈 날렸어요, 이거. 좀 더 익숙해지면 모르겠네. 당근마켓에서 팔아야지 안 되겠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돈 날린 얘기도 해드리고. 아, 얼굴 왜 보여야 되는 거야? 아무 생각도 이해가 안 돼. 자, 오늘 이렇게, 오늘은 뭐 할 거냐면, 키보드를 입력받는 거 한번 해볼게요. C언어로 치면 scanf문이죠. Scanf문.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ing 클래스, 자바와 흡사한 C나 C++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문자를 다루는 캐릭터, 요 char형은 있죠, 그죠? 요 형은 있어요. 이 형은 있지만 문자열을 다루는 데이터는 없다. 그러니까 H, 이 문자를 다루는 캐릭터는 있어요. char 캐릭터는 있어요. 캐릭터. 하지만 hello라는 문자열을 다루는 거는 얘 이름 뭐냐 이거? 자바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문자열 데이터는 따로 없다. 근데 자바는 있다 이 얘기죠. 그 때문에 이제 캐릭터에서 데이터형의 배열을 잘못 잡아가지고 하나하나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까다롭긴 하지만은 잘못된 작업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자바는 string으로 해가지고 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string, 자, string 했죠? 그리고 변수명 이름을 적어줬죠? str1이라는 이름을 해주고 그런 다음에 초기화를 시켜줬죠? new string. 여기는 공식이에요. 요거랑 요거는 공식입니다. 변수명 요거는 바뀌어도 상관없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다가 초기화시킨 거기에다가 뭘 집어넣었어요? hello라는 거를 집어넣었죠. 그죠? 그리고 밑에 거 보시면은 자, 일반적인 아니, 일반적이래. new string, 그러니까 초기화를 시키지 않고 그 string str2 한 다음에 hello를 했죠. 그죠? 이렇게 이제 만들게 되면 이걸 연산자로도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뭔 소리냐? 이 뒤쪽에 보시면은 나옵니다. 뒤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String 클래스는 자바가 미리 만들어둔 클래스이다. 그러니까 자바에서 미리 string 클래스를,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 주에 랜덤도 하고 calendar도 하고 simple 어쩌고저쩌고 calendar 뭐 이런 거 했잖아요. 그죠? 그런 거. 그런 클래스입니다. 그냥 불러와서 쓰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얘는 연산자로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더하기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앞에 캐릭터나 int, double 뭐 이런 것처럼 앞에 이렇게 해가지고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string 1은 여기 요 위에 거, 요거 위에 거는 우리 랜덤 클래스 어떻게 썼어요? 여기 랜덤 하고 난 다음에 변수 이름 적어주고 new random 뭐 이렇게 적었죠. 그죠? 우리 지난주 했던 거 기억나시죠? 똑같이 이제 생성을 하는 거예요. 동일하게. 예. Date나 랜덤 클래스처럼 똑같이 생성한 게 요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원칙적으로는 자바의 모든 클래스는 str1, 그러니까 string 1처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equal을 이용해서 나중에 는는이랑 equals랑 이거 두 개 또 차이점이 있어요. 시험 문제 내기 딱 좋거든요. 이거 그때 이제 나중에 시험 문제, 아니 시험 문제 한다. 그때 나오면 보도록 하고 어쨌든 이제 연산자인 equal을 활용해서 str2처럼 이렇게 하더라도 클래스가 생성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int t는 1. 똑같죠? 이거랑 이거랑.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래스처럼 생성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하든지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자기가 편한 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물론 뭐 차이점이 있긴 한데 뭐 차이점 굳이 뭐 좀 큰 차이점이 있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나오면 그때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더하기를 활용하게 되면은 다음에 이제 두 string 클래스는 내용을 합칠 수가 있다. 그러니까 hello 둘 다 hello였지. Hello hello 더하기 hello니까 다음 뭐겠어요? String 3 뭐가 저장이 되겠어요? Hello hello가 뜨겠죠, 그죠? 예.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이제 요건 뭐 이 부분은 그렇게 이게 어떤 분들은 중요한데 어떤 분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근데 뭐 어차피 나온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ring 클래스 내에서는 어쨌든 문자잖아요. 그죠? 문자는 대문자도 있고 소문자도 있고 뭐도 할 수 있겠어요? 내가 쓴 거랑 미리 적어둔 글자랑 비교도 할 수 있겠고, 우리 한메 타자 교실인가? 내 컴퓨터에 있나? 타자 교실 같으면 어때요? 위에 적혀 있는 거 타자 교실 있나? 없네요. 있는 줄 알았는데. 위에 나와 있는 글자를 지금 집착하고 지금 또 찾고 있네요. 없으면, 아, 없네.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위에 있는 글자를 똑같이 밑에 적어가지고 맞추는 거 있죠. 문자를 비교하는 거, 뭐 이런 게 있어요. 아니 뭐 앞뒤 대문자 소문자 뭐 바꾸고 뭐 이런 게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ing 클래스는 자동으로 해준다고 했죠. 자바에서 미리 만들어진 다양한 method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method를 활용하게 되면은 뭐 C나 C++ 문자열 처리 이거 필요 없는 얘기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method가 이런 거예요. 자, 보세요. Int length 하게 됩니다. Int length를 하게 되면 뭘까요? 여기 int length 했지. 아, int length 안 했네. Length, int length 한 줄 알았더니. 자, int length를 하게 되면 뭐냐? 문자열 길이를 값으로 받아온 거예요. hello 이러면은 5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왜? HELLO니까. 예, hi 하면은 HI죠. 2를 반환하는 거죠. 이런 게 있고. 자, 그리고 boolean 참 거짓이시죠. 그죠? 참 거짓 boolean equals 있어요. 뭐야? 참 거짓을 비교해봐라. 이 뭐예요? 저장된 문자하고 지금 내가 String 클래스를 통해 가지고 나온 이 문자, string으로 나온 거랑 같은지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참 거짓이 나오겠죠. 그죠? 참 거짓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equals length no case, 이건 뭐냐? 대소문자 구별을 하지 않고 비교하는 거예요. 그럼 위에는 비교한다는 소리 아니에요? 비교한다는 소리겠죠. 자, 뭐 substring 해가지고 begin 위치부터, 그러니까 제일 위에 있는 것부터 마지막까지 반환하는 거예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건 그냥 합치는 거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이것도 뭐 중요하진 않고, 뭐 네, 이것도 뭐 그닥. 예. 대문자, 소문자, 소문자, 대문자. 예. 우리 그 어떤 사이트 가보면은 아이디 대문자로 적어야 되는 데 있죠. 자동으로 바뀐 데가 있고 안 바뀐 데 있죠. 그죠? 이거 그냥 한 줄만 추가해 주면 되는 건데 그 한 줄을 추가를 안 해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캐릭터 캐릭터 AT 인덱스 위치에 문자를 반환. 그러니까 인덱스가 뭐예요? 목차죠, 그죠? 목차에 있는 걸 쭉 찾아가지고 위치를 찾아가지고 그쪽에다가 옮겨주는 걸 얘기를 하고, index of는 뭐냐? 자, 저장된 첫 번째 캐릭터 문자의 위치를 반환한다. 예, 이것도 뭐 그닥 많이 쓰는 건 아니고요. 예. Last index of 이것도 뭐 그닥. 예. 그리고 제일 많이 안 쓰는 거 공백 문자 제거. 아, 오늘 수업을 오전에도 수업하고 지금 수업을 계속 만들다 보니까 아우, 지금 몸이 막 남아나지가 않네요. 이거 여러분들 앞에서 수업하는 거라 아, 동영상으로 만든 건 사실 제가 뭐 편집하고 이런 것도 아니죠, 그죠? 편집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수업하고 난 다음에 이걸 그냥 동영상 그냥 업로드만 하면 되는 건데, 어우, 이게 체력 소모가 장난이 아니네요. 왜 체력 소모가 장난이 아니지? 이해가 안 되네. 아, 집에서 해서 그런가? 좀 여러분들 얼굴 보면서 같이 수업하면은 좀 더 재밌고 이럴 텐데, 아, 좀 아쉽네요. 자, 보겠습니다. String 클래스. 아, 요 소스는 나중에 제일 끝에 제가 이제 프로그램 짜면서 설명하면서 소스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reference 데이터형입니다. Reference는 뭐예요? 참조하다, 뭐 참고하다, 뭐 이런 거죠, 그죠? 참고하는 데이터형입니다. 참고하는 데이터형. 예. 말 좀 이상하긴 하죠. 근데 뭐 그렇게 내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수업 피드백 중에 말 좀 천천히 부탁드립니다. 네, 말 천천히. 말 하다 보니까 좀 빨라지네요. 말 계속 하다 보니까 빨라졌는데, 예, 좀 천천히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눈도 침침하네요. 눈도 침침해서, 아, 선글라스가 아니고, 아우, 눈이 침침해가지고 눈 보호 안경 좀 끼고 하겠습니다. 이 선글라스 낀 것 같네. 자, String 클래스는 문자열을 기본 데이터형인, 이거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죠, 그죠? 캐릭터나 int처럼 사용할 수 있다. 그런데 이 string은 기본 데이터형이 아니란 거예요. int, double, case, case란다. int, double, 뭐, float, boolean 이런 것처럼 기본 데이터형이 아니에요. 근데 뭐 노련한 뭐 프로그램 뭐 잊어버린다. 이 사실 까먹을 때가 많아요. 까먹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제 string도 하나의 클래스라는 것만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하면 되는데, 사실 그 프로그램 짜다 보면 그걸 좀 까먹는 경우가 좀 많죠.
자, 그리고 하여간 따라서 string 클래스뿐만 아니고 일반적인 자바 클래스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ference 클래스입니다. Reference. Reference는 컴퓨터의 가장 기본이에요. 기본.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면은 나중에도 계속 쓸모가 있을 거예요. 3학년 때 운영체제론 같은 거 배울 때 좀 이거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기본 데이터형을 쓰는 이유는 뭐냐? 필요한 만큼 메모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다. 제가 그 얘기했죠. 메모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자, int i는 1, 그 다음에 double, double, 뭐 d는 2 이렇게 했다. 랜덤하게 들어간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면 여기에 주소가 i가 되겠고 1이 되고, 여기에 들어갔다 하시면 2가 되고 여기는 d가 되겠죠. 그죠? 랜덤하게 들어가요. 랜덤하게. 그러면 내가 100개를 했다. 100개의 변수를 만들었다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메모리 몇 개 차지해요? 100개를 차지하겠죠. 그죠? 랜덤하게 쫙쫙쫙 들어가겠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16, 32비트 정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숫자를 저장, 아니, 그러니까 내가 활용하기 위해서 저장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int i는 얼마라고 딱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int i는 5를 했네요. 그럼 여기 랜덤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랜덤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실제로 주소 값은 16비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0 x 0 0 0 0 0 뭐 2, 뭐 애기 소리가 들리네요. 이런 식으로 이게 사실 주소 이름이에요. 네. 이게 주소 이름인데 어쨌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int형으로 데이터를 선언하게 되면 자바는 메모리를 임의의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string 같으면은 string은 좀 달라요. String은 어떻게 하냐? 자, 요거 이해 잘 하시, 아니, 사실 이거 요즘 컴퓨터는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뭐 이걸 굳이 뭐 나눠서 볼 필요가 있냐라고 얘기하면은 제가 뭐 사실 할 말은 없어요. 할 말은 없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 그림 뭐 해가지고 여기 있죠, 그죠? 자, 볼게요. 100번지에 1000이라는 게 들어가 있고, 이 1000은 어? 여기에 hello가 들어가야 되는데? 왜냐? 이 1000번지에 지금 이름이 뭐로 돼 있어요? S로 돼 있죠, 그죠? S로 돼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 1000번지 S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이 hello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요? 이 1000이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죠, 그죠? 1000이라는 숫자, 그러니까 1000이라는 번지, 어, 뭐야 이거? 그래서 1000이라는 번지를 쫓아가 보니까 1000번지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Hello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string s hello로 하게 되면은 여기 100번지에 S라는 방을 만들었지만 여기에 얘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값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뭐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1000번에 들어가 있고 이 hello라는 값을 내가 그냥 가지고 hello, 아니, 1000번지 요 주소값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어, 그럼 이거 두 개 쓰는 거 아닌가? 두 개 쓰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거 뒤쪽 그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 우선 여기부터 볼게요. 메모리 100번째 위치는 hello라는 문자열을 저장할 수 있는 string 변수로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아까 전에 어때요? 100번지는 뭐가 있어요? hello가 아니고 이 1000번이라는 주소가 들어가 있죠. 그죠? 이 1000번이라는 주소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1000번, 이 1000은 문자열 hello가 저장되어 있는 위치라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데이터 값이 아니고 메모리의 다른 위치에 저장 값이 붙어 있는 것을 reference라고 얘기해요. 주소 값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reference라고 얘기합니다. 뭐 간단하죠? int i는 7이라고 했어요. i라는 방 안에 7이 저장되어 있으면은 그냥 데이터형이에요. 그런데 i 뭐 int i는 7 이렇게 했는데 7 안에 그 주소, 다른 주소 뭐 1000번, 뭐 10,000번 이 숫자가 들어가 있다. 그럼 뭐예요? reference 클래스인 겁니다. 이것도 당연히 왜 나왔겠어요? 네, 이거 당연히 메모리 절약하려고 만든 거예요. 네, 이게 한두 개면은 사실은 이게 더 메모리 낭비죠, 그죠? 근데 엄청 많이 쓰인다고 생각하면은 이게 사실 그렇게 큰 메모리 낭비가 아닙니다. 우리 게임 같은 거 해보시면은 핸드폰 게임도 마찬가지고 컴퓨터 게임도 NPC 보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그냥 그거를 땡겨와서 쓰는 거예요. 다른 데 썼던 애를 또 땡겨와서 쓰고 땡겨와서 쓰고 뭐 이런 겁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뭐 배열 이거 좀 어렵죠, 그죠? 근데 제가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배열도 큰 고민 없이 수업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열 하려면 어려서요. 자, 그래서 설명드린 거 주소값이 저장됐으면 reference다. 자, reference형을 잘 모르고 있는 프로그래머는 string 클래스를 마치 int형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게 뭐 문제가 생길 게 있나? 문제가 생길 게 있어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Equals하고 equals equal equal하고 달라요. 이거 좀 이따가 프로그램 보면서, 이건 프로그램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뭐 아래 그림 자 보세요. 자, hello 둘 다 이 프로그램 소스가 있으면 좋은데, 자, string 1에는 1000번이 들어가 있고, 그죠? string 2에는 2000번이 들어가 있죠. 이 주소를 쫓아가니까 둘 다 hello예요. 둘 다 hello. 이해되세요? 둘 다 hello입니다. 둘 다 hello. 근데 string 1하고 string 2 안에 있는 값을 비교하면 뭐예요? 틀려요? 달라? 틀려요? 같아요? 다르죠? 그죠? 왜냐, 얘는 1000이고 얘는 2000이니까. 그런데 이 번지수, 여기 안에 있는 번지수를 끝까지 쫓아가서 이 문자열을 비교하면은 같아요? 달라요? Hello hello 같죠? 그죠? 요걸 이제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string 클래스 변수 1하고 2하고 여기에 문자에다가 hello를 저장해놨다. 근데 hello hello 두 개가 있는데 같아요, 달라요? 두 개. 글자는 같지만 저장되어 있는 곳은 다르죠. 그럼 다른 거예요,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이해되세요? 다른 겁니다. 예, 다른 거예요. 문자열은 같아도. 그래서 비교 연산자, 자, 이 string하고 string 1하고 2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비교 연산자인 equal equal 하게 되면은 false가 떠요. false가 뜨는데 만약에 저장되어 있는 문자열을 비교하고 싶다. 문자열. 끝까지 쫓아가서 문자열을 비교하고 싶다. 그럼 뭐예요? equals를 쓰시면 돼요. equals. 그래서 여기 아니고 이건 뒤쪽에 좀 이따 프로그램 소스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equals를 쓰면은 끝까지 가요. 끝까지 가가지고 비교를 해요. 끝까지 가가지고 비교를 해요. 예, 끝까지 가서 비교를 한다. equals. 근데 equal equal 는는 는는은 뭐예요? 는는은 뭐냐면은 그냥 바로 그냥 저장되어 있는 값만 비교하는 거예요. 끝까지 안 가고 그냥 첫 번째 그냥 들어가 있는 주소값만 딱 비교를 해버려요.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죠? 이해되시죠? Equal equal은 뭐예요? Equal equal은 그냥 한번 저장되어 있는 주소만 값을 비교를 하는 거예요. 저장되어 있는 값만 그냥 비교를 하는 거고 equals를 비교하게 되면 끝까지 쫓아갑니다. 끝까지 쫓아가게 돼서 true가 떠요. 자, 그래서 뒤쪽에 프로그램 소스가 아직까지 또 안 나왔네요. 지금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아이고, 커피가 튀었네, 코에. 자, string 클래스의 연산의 경우에도 int나 기본 데이터형의 연산과는 많이 다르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똑같긴 한데 연산을 봤을 땐 좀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아니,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4 이 그림. 자, hello world 1000번하고 world하고 합쳐졌다. 그러면 hello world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 자, 보세요. String s는 s 더하기 world라고 했어요. 자, 이 두 개 똑같이 적어놨으니까 더 헷갈릴 수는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string s는 s 더하기 world다. 그럼 s에는 지금 뭐가 저장이 돼 있어요? 위쪽에 hello가 저장이 돼 있어요. 여기까지 적어주지 그냥. 아유 참, 그죠? s는 hello, hello를 하게 되면은 hello world, 이 hello world가 그냥 단순히 그냥 값이 뜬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자열로 처리를 하잖아요. 문자열로 처리를 하게 되면은 얘는 garbage collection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러니까 우선 뭐 garbage collection도 나오면 말씀드리고, 새로운 저장소에 hello world, 그러니까 s는 hello죠, 그죠? s는 hello, 이 hello랑 저 나오는 world랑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새로운 주소에 저장이 된다는 겁니다. 복사된 값은 새로운 곳에 저장이 되고 기존의 hello는 날아가요. 날아가서 garbage collecting이라고 해가지고 아직은 안 쓰는 곳에 임시 저장이 되는 거예요. 임시 저장이 됐다가 나중에 필요하면 또 다시 빼서 쓰고 빼서 쓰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방금 말씀드렸었는데 뭐 그렇게 사실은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hello world 하게 되면 그냥 hello world 만들어져 가지고 여기에 바로 저장될 것 같지만 s는 s 더하기 i라고 했으니까 s라는 값이 hello죠. 그럼 hello world 이게 1000번에 그냥 그대로 저장. int i는 7 그리고 i는 i 더하기 1이라고 합시다. 그럼 i는 얼마예요? 8이 되죠. 이거는 여기서 저장, 만약에 얘가 만약에 1000번지에 저장이 돼 있다. 그럼 여기도 1000번지, 여기도 1000번지, 계속 1000번지에서 값이 계속 바뀌어요. 근데 문자열 같으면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문자열은 새로운 곳에 이 8이라는 값이 새로운 곳에 저장이 되고 기존의 7 얘는 살짝 사라져 있어요. 예. 필요할 때만 불러서 사용할 수 있다. 자, 우선 뭐 1부는 여기까지 할까요? 이건 좀 이따가 한번 프로그램 한번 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네. 요까지만 설명, 이거 뭐 아까 전에 했던 건데, equal equal이랑 equals 있죠. 이거는 시험에 내기 딱 좋아요. 시험에 내기 딱 좋기 때문에 Equal equal은 뭐라 그랬어요? 네. 자, hello hello다. 자, hello hello를 했어요. 그리고 equal equal 아니 이거 뭐 당연하지. 1하고 1하고 비교했으니까 당연히 true겠죠, 그죠? 그리고 뭐야, string 1하고 2하고 비교를 했어요. 그럼 뭐가 뜰까요? 당연히 false가 뜨겠죠. 왜? 주소를 비교하는 거니까. 끝까지 안 가고 주소만 비교하니까. 그럼 true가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Equals 치시면 되죠. Equals 요거. 예. 1 equals 2 했다. 그럼 뭐가 뜰까요? 예, true가 뜨겠죠. 끝까지 쫓아가서 비교를 하니까. 자, 뭐 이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비교 비교하는 건데 이 시험 문제 내기 딱 좋아요. 이 시험 치기 전에 한번 꼭 보시고요. 자, 조금만 쉬고. 어휴, 컴퓨터라면 20분만, 25분만 하더라도 좀 빡세네요. 자, 우선 한번 자르고, 사실 수업은 바로 진행됩니다. 자르고 올리라고 했던 것 같아가지고. 아, 그것도 공지 제가 제대로 못 읽어봤나? 어쨌든, 아, 한번 자르고, 아, 그냥 정지시켜놓고 가야겠다. 잠깐 쉬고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꺼버려야겠다.